처음에는 몰랐는데 당신이 하나 더 먹어 하려고 할 때쯤 내가 이거 뭔지 그랬는데 당신이
아니, 그릇을 너무 싹싹 긁어먹고 있어가지고 <laughs> 하나 더 먹으라는 거지. <laughs> 너무 웃겼음.
아,
하나 더 드십시오. <laughs>
창피해.
아이고, 웃깁니다. 지금 뭘 하나 더 먹으라는, 더 먹으라는 거냐면 초코파이.
아, 그것도 찍나?
<laughs> 초코파이를 데웠는데 반쪽을 내가 먹고 <laughs> 줬더니 반쪽 먹, 먹느라고 아쉬우니까 그릇을 싹싹 긁어서 <laughs> 먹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은 짬뽕입니다. 짬뽕 정도는 끓일 줄 알아야 미국 시골에 살 수 있습니다. 시켜 먹을 수가 없으니까. 짬뽕을 간단하게 끓이는 방법은 바로 냉동 해물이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해물짬뽕이 되겠지요. 이제 먹을 준비. 오, 오늘 건더기가 넘쳐. 국수를 먼저 떠야겠음. 국수가 부으면 안 되니까.
엄마 아빠 사진 여기 놓을게요. 이따 가져가세요. 엄마 사진 나온 거 볼래요?
음, 좀 이따가. 면 부으니까 얼른 펴야 돼.
너 배고프니?
네.
너랑 오빠랑 아침 늦게 먹어가지고.
그래도 배고픕니다.
배고파?
예.
자, 모이시오. 자, 오늘은 짬뽕.
야, 예, 감사드립니다.
맛있겠지?
감사합니다.
이 음식 먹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오늘 오후도 복되게 지내게 해주시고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잘
잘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이고, 미안.
아, 먹을 게 없어. 가져갈게.
아니, 새우 있어?
응?
새우 있어? 새우? 이거 <laughs> 엄청 많지, 아직. 간 맞나 봐.
맛있다.
아빠.
어, 그래서 내가 훈이한테 사인, 야, 이거 멈추는 사인인데? <laughs> 나 근데 훈이 못 알아본 것 같아.
음, 너무 이거 솔직해야 돼.
어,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어.
음, 사랑.
그러더니 잘 되더라고 다시. 그래서 아, 한심이 났다.
음, 너무 부럽다.
음.
면이 불었어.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
그렇죠?
그랬죠. 양파. 짜장이 없으니까 짬뽕에는 양파를 찍어 먹어야지.
음.
어때?
와, 맛있어.
어?
아!
맛있어.
아니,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 얘가 자동으로 떨어졌어. 아빠, 여자들이 왜 아이언이 필요한지 알아?
응?
아이언? 아이언이 왜 필요한지 알아, 여자들이?
나열?
어.
왜?
Periodic table 보면은 아이언이 에프이거든?
응.
에프이를 male 앞에다 붙이면 female이야.
아, 음.
병원에 가는 길은 항상 긴장됩니다. 오늘도 잘 다녀와서 어, 좋은 결과 있기를 기도하며 갑니다. 감사합니다. 잘 마치고 나왔습니다. 좋은 찬양도 나오고 있네요. 오늘은 특별히 어, 십자가 주문이 들어와서 지금 만들어야 해요. 그래서 그래도 이게 완성될 때 재미있어요. 어렸을 때 이렇게 어, 나뭇잎 자국 내기 그런 거 해봤잖아요. 그 생각이 나서 재밌습니다. 빼고 짠! 완성! 날씨가 또 갑자기 추워져서 장작불을 벽난로를 뗍니다. 어, 불 진짜 멋있다. 밖에 freezing rain이 내리고 있네요.